大家好，我是하이친的汉语老师文景我。
Hi, welcome back to our program. This is Bonnie.
여러분 안녕하세요. 짧은 시간으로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는 하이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그렇죠. 부담 없이 들으시면서 여러 번 따라하시면 중국어하고 영어가 솔솔 나옵니다. 진짜 믿어주세요.
네, 자 그럼 오늘 배울 문장 함께 들어볼까요?
<laughs> 네, 오늘 배운 표현은요. 너 어디 있어? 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친구와 가족 그리고 연인한테 어, 어디 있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만큼 많이 쓰고 중요한 표현인 것 같아요.
네.
선생님 꼭 외워둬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진짜 외울 거예요, 지금.
네네네.
네, 중국어로 빨리 알려주세요, 쌤.
네, 너 어디 있어는 중국어로요. 你在哪儿 이라고 하는데요.
음.
바니쌤, 혹시 지난번 강의 때 배웠던 너 어디가 기억하세요?
네. 네. 어, 왜 그러세요? Of course I remember that. It's <laughs> 你去哪儿? 맞죠?
딩동댕.
아.
와, 역시 언어 천재 맞다니까요.
맞아요. 네네.
어, 너 어디 있어? 라는 표현은 너 어디가 라는 你去哪儿에서 가다 라는 뜻의 去만 뭐뭐에 있다 라는 뜻의 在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你在哪儿입니다. 간단하죠?
어, 저, 제가 해볼게요.
네.
你在哪儿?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하죠?
네. <laughs> 정말 잘하셨어요. 자, 그럼 같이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음.
你在哪儿?
你在哪儿?
네, 그리고요. 만약에 화난 어투로 你在哪儿 이라고 하면요.
음.
늦게까지 안 들어오는 아들, 딸에게 엄마가 음. 소리치는 의미가 돼요. 음.
네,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요 절대 그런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요. 뭐 학교 집, 학교 집 이렇게 다녀가지고.
아, 네, 그렇군요.
<laughs> 네. 아, 왜 안 믿으세요?
뭐, <laughs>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자, 그럼 어서 영어로 알려주세요.
네.
<laughs> 네.
영어로는요.
네.
Where are you right now? 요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너 지금 어디 있어? 요 말이에요.
네.
음.
Where are you right now?
음.
아, where are you에다가 그 right now를 붙여가지고 지금 어디 있는지를 강조하는 문장이 되는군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상황을 말씀드리자면은 저기 너 지금 어디 있어? 나 저기 잘 안 들리거든. 조금 길게 말해봐. 크게 말해봐. 이렇게 말하는 상, 상황도 생길 수 있거든요.
네.
그럴 때 Where are you now? Speak up. We can hear you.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는요. Where are you? We can hear you가 핵심 문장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 모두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 표현들을 중국어 또는 영어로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너 어디 있어? 라는 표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음흠.
你在哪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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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는요?
네. Where are you right now?
Where are you right now?
음, Where are you right now?
Where are you right now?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주말 잘 보내세요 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와우, 주말이라는 말만 들어도 행복하네요.
네, 저도요.
<laughs> 네.
다음 시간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자, 그럼 오늘 배우신 표현 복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
Bye bye.
你在哪儿？
Where are you right now?